네, 이번 시간에는 소방 그 관계 법규에 대한 그 강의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소방 관계 그 법규에 대한 그 구성을 보면은 소방 관계 법규는 첫 번째가 이 소방기본법이 있죠. 두 번째는 소방시설의 설치, 유지 및 안전관리에 관한 법률. 그다음 세 번째가 그 소방공사업법이죠. 그다음에 네 번째가 그 위험물에 관한 내용, 그래서 위험물 안전관리법. 이렇게 그 네 가지가 그 소방관계 법규에 해당되는 건데, 이번 시간에는 그 소방기본법에 대한 그 강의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교재에 보시면 제일 장 소방기본법이 나오고 일 다시 일 소방기본법에서 첫 번째 보면은 이 소방기본법의 그 목적이 나오죠. 그래서 이 소방기본법의 그 목적은 화재를 여, 어, 경계 진압하고, 즉 화재를 예방 경계 진압하고 국민의 생명, 신체, 재산을 보호함으로써 공공의 안녕 질서 유지와 복리 증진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한다. 이렇게 그 첫 번째 목적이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이 여기서는 그 화재를 갖다가 예방하고 그다음에 경계, 그다음에 진압이죠. 두 번째는 국민의 신체 또는 그 재산 이놈을 그 보호함으로써 공공의 안녕 질서 유지와 그다음에 공공의 그, 어, 복리 증진에 이바지한다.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 최소한 화재를 갖다 예방, 경계, 진압하고 국민의 생명, 신체, 재산을 보호함으로써 공공의 안녕 질서 유지와 그 복리 증진에 이바지함을 그 목적으로 한다 하니까 이런 정도 여러분이 그 정리를 좀 해놓으시고요. 두 번째는 이제 용어의 정의예요. 용어. 그래서 첫 번째에 보면은 소방 대상물이라고 나오죠.
자, 소방 대상물이라는 것은 물론 여기 보시면 그 건축물이나 차량, 그 다음에 선박이 나오죠. 근데 이 선박은 이 항구 안에 메어둔 선박만 우리가 소방 대상물로 보지, 공해상에서 이렇게 운항 중인 그 배는 우리가 그 소방 대상물로 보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 시험에 잘 나오는 것이 다음 중 뭐 소방 대상물이 아닌 것은 해가지고 선박은 선박인데 공해상에서 뭐 항해 중인 선박 이런 건 소방 대상물에 안 들어간다는 거. 그다음에 네 번째는 이 소방, 아, 소방이 아니고 선박 건조 구조물, 그다음에 산림, 공작물, 물건. 그러니까 모두 화재가 발생할 수 있는 이런 그 물건이나 어떤 그 건물 이런 거는 전부 다 소방 대상물에 들어가는데, 또 시험에 가끔 사람도 나와요. 근데 사람은 소방 대상물이 아니죠. 다음 두 번째는 이제 관계지역이에요. 그래서 이 관계지역이라는 것은 소방 대상물이 있는 장소 또는 그 이웃지역으로서 소방상 그 필요한 지역을 우리가 관계지역, 그 다음에 관계인. 요 관계인은 시험에 아주 자주 출제가 되고 있는 사항이죠. 그래서 관계인이라는 것은 소유자하고 관리자, 그 다음에 요 점유자, 요 세 사람을 갖다가 우리가 관계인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시험에 아주 잘 내, 어, 나오는 내용이니까 요 관계인에 대한 그 정리는 반드시 해 놓으셔야 되고요. 다음 네 번째는 소방본부장이죠. 그래서 이 소방본부장이라는 것은 시도에서 소방 그 업무를 갖다 담당하는 부서의 장을 갖다가 우리가 소방본부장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서울